요즘 장 초반에 수급이 들어오고 그 이후로는 장이 조용해서 오전에 짧은 시간에 짧게 매매를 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매수한 종목은 한미반도체를 매수를 하였는데요. 신고가 종목인데 일봉상 눌렸다 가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를 잠시 놔두고 제가 포스코인터내셔널을 <laughs> 추가로 더 매수를 했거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급이 들어와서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한미반도체 올라와서 수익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제가 거래가 터진 양봉 중간 지점 3만원, 제가 3만원 선에서 좀 횡보하다가 올라갈 줄 알았는데 다시 떨어지네요. 이렇게 눌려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행히 3만원 선에서 눌렸다가 올라가려고 하네요. 400원이랑 500원에 지금 쌓인 물량을 좀 시원하게 먹으러 갔으면 좋겠는데, 저는 그 밑에다가 매도를 걸어두고 350원까지 못 기다리고 낮춰서 수익을 챙겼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음 매수한 종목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매수를 하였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것도 일봉상 눌렸다가 가지 않을까 싶어서 수급도 들어오고 해서 제가 매수를 잡아 보았고요. 바로 시원하게 VI를 가줄지, 아니면 다시 조금 눌렸다가 갈지, 이제 눌릴 것 같아요. 눌리면은 제가 추가 매수 기회를 보고 추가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추가 매수가 되었고요. 500원의 물량이 제가 많은데, 저 500원을 뚫을지? 뚫을 것 같긴 한데, 요즘 장이 그냥 수익 주면은 짧게 짧게 먹고 그냥 끝내는 게 마음이 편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 짧게 다시 낮춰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의 수익 현황이고요. 오늘은 아침에 짧게 먹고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